네, 오늘은 95년도 세계선수권대회 단체전 중국의 모후이란 선수 소개해드릴게요.
そしてバッケーラン9.937 の演技をご覧いただきましょう。
먼저 뜀틀입니다. 네, round-up. 아, 네, 착지 좋아요.
完全にひねり切ってます。
はい、2回ひ ねりましたね。
자, 더블 트위스트 유르첸코 기술을 띄웠죠.
これは素晴らしい。
네, 착지 완벽했고, 네, 이때 나이 16살.
1 回。
네, 몸 쫙 펴서 다리 하나 안 벌어지고,
しかも、この 膝つま先見てください。
ああ、止めてます。
착지까지 다리를 모아서, 자, 9.937.
はい。
9.937。
이 점수가, 네, 이 대회에서 가장 높은 점수였어요.
得意の段違い平行棒 で一気にアメリカを捉えたいところですね。
자, 이번에는 2단 평행봉 모후이란 선수.
この選手のゲイロード注目してください。
이 선수의 주종목이라고 할 수 있죠.
はい。
자, 크게 휘돌기, 뒤로 휘돌고요.
さあ、ここです。止まった。
자, 이게 모살토라는
ゲイロードやりました。
もう安心して見てられますね。
기술이죠. 이제 모후이란 선수가 처음 사용을 했기 때문에 본인의 이름을 따서,
この選手非常に小さいんですけども、運動が非常に大きい ので、平行棒に来ると全然 小ささを感じさせませんね。
자, 95년도인데 저런 기술을 사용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죠.
ええ。
네, 드가체프.
今度はトカチェフ。
지금도 저런 모살토 기술을 하는 선수는 없습니다.
3 ダブル。
아, 네, 착지.
着地が前に一歩出てしまいました。
살짝 아쉽네요. 네, 더블 레이아웃.
本人もちょっと低そうな顔をしてましたね。
네, 아쉬운 표정인데, 상봉에서의 그 기술은 정말 대단한 기술.
さあ、そ のゲイロードの場面です。
자, 쥐난도.
逆手車輪から棒越 え前宙懸垂、ロサンゼルスオリンピックでアメリカのゲイロード選手が、もちろん男子の選手です。
네, 지금 보시는 게, 예, 모살토라는 기술이고, 이 모후이란 선수는 이제 94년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에서
鉄棒で発 表した技をゲイロードと言っていますが、
ただ男子の技よ りはやはり女子の方は平行 棒も下バーがありますから、
개인 종합만 은메달 따고 모든 종목에서 금메달 땄어요.
右側のバーですね、
5관왕.
はい、これがやはり
下のバー。
정말 레전드 선수죠.
選手に恐怖感を与えているわけですね。
失敗するとちょっと怪我をしますからね。
もう非常に。
広島アジア大会でも練習中にちょっと怪我をしてしまって前歯を折ってしまったそうですがね。
자, 이 드가체프 자세도 상당히 높이가 좋고 공중 자세가 참 예쁘죠.
今日のはもう本当に熟練を積んだ上の演技ですね。
はい。
아까 뜀틀도 그랬지만 중국 선수들 중에 대부분이 이 2단 평행봉이나 이 평균대 좀 잘하는 선수들이 많아요. 근데 대신 이제 뜀틀이나 마루 운동은 좀 약한 편인데, 이 모후이란 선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참 잘하는 선수였습니다.
愛嬌のある表情で日本でも大変人気があります。バッ ケーラン選手の得点は
80년대 첸 퀴팅 선수가 있었으면 90년대에는 모후이란 선수가 있죠.
9.862。
アメリカの跳馬3人演技を行っていますが、 9.3、9.4点台でちょっと不調です。
이번엔 평균대 역시 모후이란 선수의 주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한 손으로 평균기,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죠.
バック・ヘイラン。
모후이란 선수의 평균대 연기를 보면은 정말 불안감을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완벽한 연기를 보이고 있죠.
広島アジア 大会種目別平均台のゴールドメダリストです。
네, 앞공중 돌기, 네, 360도 턴, 네, 점프의 연속,
中国の選手はみんなこの輪飛びジャンプを入れてますね。
はい、はリングです。
네, round up.
高くて安定してますね。
これも安定しますね。
정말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2난도의 기술을 굉장히, 네, 손쉽게 해내네요.
安心感がありますね。
네, 중국 선수들의 이 점프를 보면은 굉장히 높죠.
もう一回。ここは意外性。
지금도 이제 반 비틀면서 뒤로 공중 돌면, 물구나무 서는 자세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쉽게 쉽게 하고 있죠.
あとは降りの 着地が 決まるかどうか。
내리기.
さあ、フィニッシュ。
네, 더블 백.
バク・ケイラン、平均台。
한 발짝 물러났지만 이 선수 항상 평균대 내리기에서 실수를 많이 해서 이 대회에서도 개인 종합을 놓쳤고
もう 珍しい、このコーチがこんなに笑顔で迎えてくれるなん て。
緊張感の中で皆さんを奪った気持ちというのは、我々にもわかりませんが。
96년 애틀란타도 거의 금메달이었는데 평균대에서 착지해서 정말 어이없는 실수를 하는 바람에 또 메달을 놓치고,
いや、もう 本当にこの平 均台は ね、やった人でないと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
ああ、かなり高得点 出そうですね。
참 평균대 내리기에서 상당히 애를 먹은 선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지금 한 손으로 굉장히 좀 어려운,
特に今回の試合のようにメダル争いをしている、あるいは12位にオリンピックの切符を、出場権の切符をかけて 戦っている 時という時の平均台 も本当に選手のプレッシャーは。
공중돌기만 어려운 게 아니라 저런 기술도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죠. 지금 약간 다리가 벌어지긴 했지만 이 공중 자세 굉장히 좋았고 흔들림이 전혀
ああ、いい姿勢です。
9.90 出ましたね。
없었습니다. 지금 내리기 더블 백,
場内にはすでに発表されて、このバッケーランの平均台の得点は9.90。
한 발짝 살짝 물러났네요. 굉장히 좋은, 9.9. 단체전에서는 1등이에요.
しい得点です。
단연 1등입니다. 모후이란 선수.
になりましたバック・ケイランです。
지금 마지막 종목 마루운동. 지금 현재까지 루마니아에 이어서 2위를 달리고 있는 중국팀이에요.
16歳になりました。この種目、広島アジア大会でも種目別優勝しています。
그때 95년도, 96년도 이제 멤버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중국팀은 거의 드림팀이라고 할 정도로.
네, 더블 레이아웃.
伸身決まりましたね。
伸身の2回です。
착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 중국 선수들이 마루운동이 되게 좀 약한 편이에요.
この選手は非常に体も 小さ くて表情も可愛らしいので、そういう
ええ。
좀 하체가 좀 약해서 그런가요?
振り付けが生かされてましたね。
좀 소련, 루마니아 이쪽 미국 선수들에 비하면은 좀 도약이 좀 낮은 편입니다.
それから非 常にキレがある、動き、キビキビとして気持ちいいですね、見てて。
하지만 이 모후이란 선수 그리고 2000년도 이후에 나타난
ひねりは2回で す。
そうです。
청페이 같은 선수들은 마루운동도 되게 잘하는 선수였어요.
テンポ宙 返りというのを2回連続から行ってますから、こういうところで加点がつくんですね。
하지만 아직까지도 중국팀은 2단 평행봉 그리고 평균대 굉장히 좀 집중돼 있는 그런 좀
柔軟性を生かした振り付けになって、この辺り面白いですね。
この辺りが中国的と言えますか？
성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좀 기회적인 면이 강하다고 볼 수 있겠죠.
はい。
자, 마지막.
ムーンサルト。
最後にムーンサルト持ってくるあたり強いですね。
네. 무릎 펴서, 월면 돌기 깨끗했어요.
スタミナも十分です。中国のもうエースと言っていいでしょう、バック・ケイランの床の演技でした。
중국팀이 상대적으로 말운동이 약한 편인데, 지금 샤논 밀러 선수죠.
続々世界の
リボンして登場ですね。
자, 9.8.
先ほどのパ ク選手の床ですが9.80という高得点、さすがです。
굉장히 높은 점수 나왔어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